스카이데일리가 인터넷 신문협회로부터 제명됐다는
아하.
야, 갔습니다.
속보가 올랐습니다.
야, 좋아요.
선관위에서 중국 간첩 99명 체포를 보도했었던 스카이데일리가 한국인터넷신문협회 인신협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인신협에서 최초로 제명됐다고 합니다.
야, 인신협에서 제명되기 진짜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인신협에서는 그냥 제 발로 나오는 게 제명되는 것보다 쉽습니다.
네.
정말 쉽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없던 최초로 제명이 됐고 없던 일입니다.
없어.
예.
회원사들이 모여가지고 얘는 안 되겠다라고 결정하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음.
예.
네.
사실 이제 온갖 그 음모론의 집합체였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부정선거 음모론, 백신 음모론,
음.
네.
그리고 이제 5.18 그 뭐 북한군 뭐 음모론, 요런 거 이제 나쁜 짓들은 다 하다가 최근에 수사를 당하니까
아.
음.
네.
갑자기 장동혁의 무슨 극우 드라이브 까고 막
네.
네.
그래서 정신 차린 것 같은 모습을 보였지만 예, 인터넷 협회에서는 이제 속지 않았다라는
음.
네.
얘기 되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이거 이름만 살짝 봐가지고 다시 이거 등록이 워낙 쉬워가지고요.
네.
따라다니면서 제명해야 되거든요.
아.
사실 유튜브에서 채널 없어지면은요.
네네.
다 이름 이상하게 바꿔가지고
따라다니죠.
네네.
그렇지.
다른 채널 또 만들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너라 TV1, 야, 너라 TV2, 뭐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그렇지.
예.
따라다니면서 조져야 돼요.
예.
아, 혹시 뭘 만든다 그러면은 우리 남천동
아.
네.
일보를, 남천일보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네.
네.
인터넷 협회에 가입한 다음에 회원사 자격으로 제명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습니다.
예.
네.
자, 그런 칼은 역시나 또 본인의 명의로 또 이제 <laughs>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동의를 할 테니까. 난 동의합니다.
네.
팀으로서 동의하겠습니다.
예. 아, 예.
본인 직접 가서 <laughs> 제명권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laughs>
나 올해는 재판 좀 안 받았으면 좋겠어. 너무 힘들어.
<laughs> 예, 예, 예.
근데 또
예.
예.
왜 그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laughs>